안녕하세요. 도서 보통의 노을을 소개하게 된 노서진입니다. 세상에 참 다양한 사람들이 많은데 그 중에 평균이라는 것은 얼마나 되는 사람들이고 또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 책은 평범함은 무엇인지, 평균적 인생은 무엇인지를 다시 생각해보게 만드는 이야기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책의 작가는 이희영입니다. 그는 평범하지 않은 어떤 상황을 살더라도 이것이 전부라 생각하지 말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책을 썼다고 합니다. 이 책의 주인공은 최노을이라는 남자아이이고 미혼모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18살 노을이는 엄마 최지혜 씨와는 16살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일찍 철이 든 노을이는 철부지처럼 보이는 엄마를 아끼고 보호하는 성숙한 아이입니다. 34살의 노을의 엄마는 다 큰 아이가 있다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동안의 외모를 가지고 지혜 공방을 운영 중입니다. 그녀는 혼자 노을을 키우면서도 절대 기죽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갑니다. 노을이 엄마의 지혜 공방 건물 4층에는 짜장짬뽕집이라는 작은 식당이 있습니다. 별 볼일 없는 중국집임에도 불구하고 웬일인지 배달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인지 배달하지 않는 사장을 못마땅해하는 동네 사람들의 배달 성화가 끊이지 않습니다. 노을이는 이 중국집의 아르바이트생이고 그 집의 딸 성화와는 절친입니다. 주변 사람들은 남녀간의 친구는 없다며 둘 사이를 끊임없이 의심하지만 그 둘은 놀랍게도 그저 친구 사이일 뿐입니다. 성화보다 10살이 많은 성화의 친오빠 성빈은 노을의 엄마를 좋아하고 있습니다. 노을은 자신의 엄마보다 6살이나 어린 성빈을 탐탁치 않아 합니다. 지금까지 고생을 많이 한 엄마가 평범한 남자를 만나 사랑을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인 것이지요. 더군다나 둘 사이의 교제를 좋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볼 이웃들 생각에 더욱 반대하게 됩니다. 노을이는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그다지 어울려 다니지 않고 남의 일에 관심이 없는 아이입니다. 우연히 학교에서 괴롭힘 당하던 동우를 구해준 인연으로 둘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친한 친구로 지내던 노을은 어느 날 동우의 고백을 들었습니다. 동우가 노을이에게 친구 이상으로 좋아한다는 말을 한 것이지요. 노을이는 그저 좋은 친구로 지내자고 합니다. 책의 말미에 성빈과 노을의 엄마가 서로 사랑하는 사이라는 것을 성빈의 아빠, 즉 중국집 사장님이 알게 되자 노을이는 어찌할 바를 몰라 합니다. 그때 중국집 사장님이 노을에게 자신이 왜 배달을 하지 않는지 알려줍니다.
원래 그는 배달원을 여럿 둔 큰 중국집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한 가난하고 자존감이 낮은 청년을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고 드디어 대학에 붙었다고 합니다. 대학에 붙었다는 기쁜 소식을 전하러 온 그날 급히 배달을 가다가 그만 사고로 죽게 되었지요. 그 이후로 아저씨는 성공하고자 지름길을 찾는 삶에서 벗어나 깊이 생각하며 느릿한 인생을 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는 자기 아들과 노을 엄마와의 관계를 그다지 반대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나이 차이나 미혼모라는 조건보다 서로 보듬고 살아가는 삶이 아닌가 하는 생각에서지요. 이 책은 우리에게 과연 평범함이란 무엇일까? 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노을이는 평범하지 않은 출생에 남들은 그럴 수 없다는 이성 친구를 가지고 있고 친구의 오빠와 평범하지 않은 사랑을 하는 엄마와 동성 친구의 고백까지 받는 평범치 않은 인생 경험을 맞이합니다. 일방적으로 볼 때 그는 참 평범하지 않은 인생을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친구 성아는 평범한 삶, 보통의 인생이라는 것은 고속도로를 달리는 것과 같다고 표현합니다. 다들 같은 방향으로 달리다가 톨게이트를 만나야만 빠져나올 수 있고 톨게이트를 발견하기 전까지는 쉽게 방향을 바꿀 수도 되돌아갈 수도 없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편리하고 빠른 대신 선택지가 별로 없는 삶이 일반적인 평범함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같은 방향으로 달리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가는 삶이기에 별 의구심 없이 함께 달려가는 인생들, 톨게이트라도 만나야 잠시 쉬어 생각을 하고 방향을 확인해볼 여유를 가지는 게 소위 평범하다고 말하는 인생이 아닌가 싶습니다. 고속도로를 달리는 사람들은 도로 밖의 작은 길도 도랑도 풀들도 돌아볼 만한 여유가 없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평범이란 그저 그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생각하는 유행 같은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소수의 다른 분류의 사람들이 있다고 해서 그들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저 각기 다른 입장에 있을 뿐이지요. 고속도로 옆길로 가고 있을 뿐인 것이지 그들이 틀린 것이 아닙니다. 그들도 그들만의 인생 가치를 지키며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들인 것이지요. 많은 사람들이 걸어간다고 그 길만이 바른 길이고 작은 개울가 옆 오솔길을 걸어가고 있다고 해서 바르지 않다고 여기는 것은 우스운 발상인 것이지요. 사람의 삶을 가볍게 대하지 않는 마음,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마음이 인간 존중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일반적인 틀을 벗어났을 때 틀렸다는 잣대를 갖다 대는 우리 시대의 풍조를 이 책 곳곳에서 보게 됩니다. 그 시선을 느껴보라고 작가가 일부러 만들어 놓은 여러 상황 속에서 독자들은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인간의 삶에서 평범함이란 보편적 가치를 지키는 것으로 서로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알려주는 따뜻한 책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보통의 노을 책 리뷰 노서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